시월 이십이일 브이로그입니다. 이번 영상은 나는 솔로 보면서 드는 생각과 미라클모닝 아침 루틴에 대한 어, 일어났습니다. 다섯 시고요. 빨리 챙겨서 운동하러 가겠습니다. 운동 출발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나는 솔로를 보면서 드는 생각입니다. 제가 유일하게, 유일하게? 제가 거의 유일하게 보는 프로그램이 나는 솔로거든요. 근데 제가 나는 솔로에 대해서 왜 그런 매력을 느끼게 됐는지, 나는 솔로를 내가 왜 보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사람들을 관찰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 그 사람들의 생각과 행동 이런 것들을 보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사람들이 가진 생각을 들어보고 그러한 생각을 바탕으로 이러한 사람들은 이러한 행동을 선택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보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나는 솔로는 일단 캐릭터들이 등장인물이 많지 않잖아요. 보통은 여섯 명에서 많게는 일곱 명까지 나오면서 그 각각의 캐릭터들이 자신을 소개하고 자신을 나타내고 어떤 선택 과정을 거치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거 봤을 때 너무 재밌더라고요. 처음에 출연진들이 나와서 자기소개를 할 때부터 자신의 첫인상 픽할 때, 그리고 숙소에 들어가서 그 출연진들과 이야기할 때, 대화를 나눌 때 이 사람은 어떠한 유형의 사람이고 이러한 유형의 사람은 이런 선택들을 많이 즐겨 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재밌습니다. 나는 솔로 출연진들을 종합적으로 보면서 좀 많이 느낀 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남자의 경우는 남자답지 못한 남자는 사랑받기 좀 어렵다는 거. 음, 남자답다는 말의 기준 안에 여러 가지 그 남자의 모습들이 담겨 있겠죠. 뭐 예를 들면 다양한 모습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첫 번째는 외모. 외모적으로 남자다움이 느껴지면 보통은 더 여성들이 선호하는 것 같아요. 뭐 근육이 좀 있고 키가 크고 덩치가 좀 있고 하는 모습들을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내면의 공격성 이런 것들을 좀 보시는 것 같아요. 아니, 수동적으로 상대방의 선택에 의해 따라가는 것보다는 어, 자신만의 명확한 기준이 있고 그것들을 조리 있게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의 선택을, 어, 나의 선택 방향으로 끌어올 수 있는 그런 리더십 있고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남성상들이 지금까지 그런 캐릭터들이 인기가 좀 많은 것 같았습니다. 두 번째는 소위 말하는 빌런들의 어느 정도 공통점을 관찰을 했는데요. 본인 자신의 불안감을 밖에 너무 쉽게 표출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표정이 됐든 아니면 자기가 내뿜는 그런 분위기, 전체적인 분위기, 음, 말하는 태도, 표정, 그리고 몸의 제스처, 뭐 안절, 안절부절 못한다, 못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보면서 자신의 불안함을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도 굉장히 중요하구나 라는 것을 크게 깨달았습니다. 헬스장 도착했고요. 이제 운동해보러 가겠습니다. 다음은 사레레고요. 한쪽이 칠 킬로그램씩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덤벨 숄더 프레스입니다. 한쪽에 이십오 킬로그램로 하겠습니다. 네 네 번째 운동은 어깨 후면 운동입니다.
아, 씨. 다음은 이두 운동 하겠습니다. Preacher curl 한쪽에 오 킬로그램씩 끼우고 하겠습니다. 아우. 아. 마지막은 이두 두 번째 운동으로 해머 컬 하겠습니다. 오늘 운동 마쳤고요. 오늘은 어깨 운동을 했습니다. 벌크업을 거의 현재 한 일 년 이 개월 정도 진행을 했고, 계속 계속 음식물을 막 몸에 때려 넣으니까 일 년 이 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에서 컨디션이 막 너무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다이어트를 한 달 동안 하자, 그렇게 헬스장 관장님한테 처방을 받고 다이어트를 하는데 컨디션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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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너무 신기해요. 막 전에는, 저번 주에는 진짜 운동하다가 아, 여기까지만 하고 그냥 그만하고 싶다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는데, 오늘은 좀 더 해보자, 좀 더 해보자 생각이 진짜 훨씬 많이 들었어요. 오늘 아침은 편의점 샌드위치고요. 삼백 칼로리여서 쌀밥 대신에 먹습니다. 인터넷에서 가래떡을 주문을 했는데 지금 배송 중이어가지고 오늘 하루만 좀 사 먹을게요. <laughs> 오늘 아침에 말씀드렸던 주제는 나는 솔로에 대한 생각입니다. 전체적인 출연자를 보면서 크게 느꼈던 것 또 한 가지는 솔직해지자입니다. 그 사람이 하는 말과, 어, 비언어적 표현들, 뭐 행동, 분위기, 대화 중에 그 흐르는 상대방과의 나의 그, 그 기류, 그런 것들을 보면 이 사람이 호감이 있는지 없는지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는 대충 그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알 거예요. 근데 이제 뭐 상대방 여자들한테 거절을 당했는데, 아, 나는 괜찮아요. 나는, 나는 뭐 상관없어요. 난 여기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어요. 이렇게 방어적인 태도를 취한다든지. 근데 언어나 언어 표현이나 이런 것들은 공격적이고 눈빛, 행동 이런 것들도 다 공격적이고 그런 모습들을 봤을 때 굉장히 사람이 조금 나약해 보이고 보는 입장에서도 좀 부끄럽고 하는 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솔로를 보면서 아, 내가 가진 치부가 있더라도 그걸 그냥 완전히 사람들한테 내가 직설적으로 드러내지는 못할 망정 그 치부를 들켰을 때 겸허히 인정하고 그거를 받아들이는 모습이 더 멋진 모습인 것 같다, 이런 생각들도 많이 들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느낀 점은 역시 사회는 따끔합니다. 닥친 형님의 말을 빌려서 진짜 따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은 굉장히 애둘러서 잘 해주지만 여성 출연자분들도 그렇고 남성 출연자분들도 그렇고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걸 그거를 직접적으로 말을 해주진 않을, 않을 망정 행동으로, 행동을 보면 그게 완전히 거절의 표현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하, 사회는 역시 따끔하다. 그러니까 이 따끔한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많이 노력하면서 살아야겠구나, 이런 것들을 크게 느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